단 한 달 만에 미국의 삼 대 채권국인 중국이 팔십이억 달러 이상의 미국 국채를 갑작스럽게 매도하며 보유량을 이천구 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뜨렸다. 조용하지만 치밀한 이 움직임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여겨지는 미국 국채에 대한 신뢰를 흔들기 시작했다. 베이징의 이번 결정 뒤에는 어떤 속셈이 숨겨져 있을까? 미중 무역 전쟁이 이제 더 치열한 금융 전쟁으로 전환되고 있는 것일까? 최신 동향을 분석하고 양측의 전략을 해부하며 달러와 글로벌 금융시장의 미래를 전망한다. 끝까지 함께하며 급변하는 전황을 파악해보자. 동향과 원인, 중국은 왜 미국 국채를 대규모로 매도했나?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글로벌 금융시장 배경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우선 아메리카 퍼스트 정책을 재개하며 관세 폭탄을 쏟아낸 여파로 글로벌 금융시장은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다. 다우존스와 나스닥 등 미국 주요 주식지수는 사월 초부터 급락세를 보였다. 달러는 큰 변동성을 겪으며 글로벌 투자자들 사이에서 금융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던 미국 국채는 시장 심리의 불안 속에서 은연중에 압박을 받고 있다. 구체적 동향, 미국 재무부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량은 사월 기준 칠조 오백칠십억 달러로 삼월 대비 팔십이억 달러 감소했다. 이는 이천구 년 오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저 수준이며 두 달 연속 감소한 결과다. 이러한 조용한 매도는 미국의 신규 관세 부과와 미중 무역 전쟁 재점화 시점에 맞춰 이루어졌다. 중국의 전략적 원인, 트럼프의 신규 관세 공세. 오월 이일 트럼프는 동맹국과 경쟁국을 가리지 않고 대규모 관세를 부과하며 중국에 대한 누적 관세율은 일시적 합의 전 백 퍼센트를 넘었다. 베이징은 미국에 대한 금융 의존도를 줄여 리스크를 방어할 필요성을 느꼈다. 달러 무기화 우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자산 동결을 당한 사례는 중국의 큰 교훈이 됐다. 베이징은 워싱턴이 중국의 금융자산, 특히 미국 국채에 대해 유사한 조치를 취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외환 보유 포트폴리오 재조정. 중국은 약 삼조 삼천억 달러로 세계 최대 외환 보유국이지만 달러 자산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과도하게 의존적이다. 트럼프 첫 임기 이후 중국은 달러 비중을 줄이고 금, 유로, 기타 비달러 자산을 늘리는 전략을 추진해왔다. 국가화 및 자산 다변화 정책, 중국 정책 결정자들은 달러 중심 체제에서 벗어나는 탈달러화 계획을 가속화하고 있다. 중국 인민은행 피비오씨는 금과 유럽 채권 등으로 자산을 점진적으로 전환하고 있다. 중국 인민은행의 발언과 역할. 판공성 판공셴 총재는 루자주의 포럼에서 다극화된 글로벌 금융 시스템 구축과 위안화 국, 국제화를 촉진하며 달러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다. 미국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는 화폐 전쟁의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고 경고했다. 왕신 왕신 국장은 시장의 달러 신뢰가 약화되고 있으며 달러의 미래는 미국 경제의 건전성과 워싱턴의 정책 방향에 달려 있다고 밝혔다. 대체 통화의 부상은 베이징의 전략적 사고를 반영하며 달러 자산 보유로 인한 시스템적 리스크를 줄이려는 의도를 보여준다. 베이징의 전략적 계산. 이번 조치는 즉흥적이지 않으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진 정책의 연장선이다. 베이징은 미국 국채 시장 붕괴를 초래할 대규모 매도를 피하고 있다.
이는 중국 스스로도 막대한 보유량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대신 점진적이고 통제된 매도로 정치적 리스크를 줄이고 워싱턴의 자산 동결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다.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친 영향, 달러 국채 주식의 운명은 미국 주식시장의 심리적 압박, 미국 재무부가 사월 데이터를 발표한 직후 다우존스는 삼백육십 포인트 하락, 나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시장 심리의 불안을 드러냈다. 미국 국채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 국채 수익률의 큰 변동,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일시적으로 오 퍼센트에 육박하며 큰 변동성을 보였다가 투자자들이 다른 안전자산을 찾으며 하락했다. 달러의 상승 동력 상실 달러 인덱스는 오월 초 사흘 연속 하락하며 지정학적 리스크와 미국 자산에서 자본 유출에 대한 우려를 반영했다. 유로 대비 달러는 데이터 발표 후 일주일 만에 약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다. 이는 연준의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달러가 이전의 강세를 유지하지 못한 결과다. 다른 채권국들과의 비교, 일본과 영국 매수 증가, 미국 최대 채권국인 일본은 사월에 오십일억 달러어치 국채를 추가 매수하며 총 보유량을 일조 칠백억 달러로 늘렸다. 영국은 구십삼억 달러를 추가로 매수해 보유량을 칠백육십억 달러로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섰다. 벨기에의 역할 벨기에는 팔십구억 달러를 추가로 매수하며 총 사백십억 달러를 보유했다. 분석가들은 이 중 일부가 중국의 자산이 유럽의 유로클리어 유로클리어를 통해 익명으로 보관된 것일 가능성을 제기한다. 이는 중국이 공개적인 보유 비율을 줄여 위험한 채권국이라는 낙인을 피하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미국 국채 시장의 새로운 구조, 민간 투자자의 대규모 매도, 외국 민간 투자자들은 총 사백육십팔억 달러의 국채와 단기 국고채를 매도하며 방어적 태세를 보였다. 이는 금융 및 화폐 전쟁에 대한 리스크 우려를 반영한다. 정부기관의 소폭 매수 반면 일부 국가의 중앙은행과 공공투자펀드는 십오억 달러를 소폭 매수했다. 이는 단기적으로 미국 국채가 여전히 안전자산으로 간주됨을 보여준다. 전체 규모의 둔화 외국 투자자가 보유한 미국 국채 총액은 팔조 백억 달러로 전월 대비 삼백육십억 달러 감소했지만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시장 심리에 미친 영향, 미국 국채와 달러는 여전히 안전한가? 국제금융포럼에서 미국 국채의 절대적 안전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중국의 점진적 매도는 단순한 포트폴리오 조정을 넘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신호다. 과연 달러와 미국 국채는 여전히 세계 금융의 중심으로 남을 수 있을까? 이 물음은 앞으로의 금융 전쟁에서 결정적 답을 찾아야 할 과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댓글로 의견을 나눠보자.